안녕하십니까, 피터팬 여러분. 통찰인생 성형외과 전문의 김찬우입니다. 오늘 주제는 빅픽처입니다. 우리가 big picture, 큰 그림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. 그 중에서 우리 자본주의 흐름에서 어떤 것이 그런 큰 흐름인지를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 흐름을 주도해 가는 것인지 아니면 종속해 되어 가시는지를 한번 보실 수 있지 않겠나 싶어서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. 한 얘기를 드리자면 어떤 장사꾼이 있었습니다. 그 장사꾼은 그 마을에 살면서 이렇게 저렇게 곰곰이 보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돈을 좀 벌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돈을 벌리면 상대방이 돈을 내놓아야 되죠. 그럼 가만히 있는데 돈을 내놓질 않죠. 뭔가 자극을 줘야 됩니다. 근데 그 사람의 자극을 준다는 거는 상대방이 뭔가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야 되니까 어떤 그 물건이 좋아 보이도록, 실제 좋은 건 아무 관계없이 좋아 보이도록, 그리고 소리가 나면 소리가 좋은 소리가 들리도록, 음식이 있으면 좋은 냄새가 나도록, 그리고 음식이라면 건강과는 아무 관계없이 맛만, 딱 맛만 좋게 하면 어 맛있다 라는 생각에 한 사람씩 아낙네들이라든지 청년들이 한 사람씩 살 수 있겠죠. 그래서 그 장사꾼은 그 사람들이 좋아하도록, 좋아 보이도록 하는 것을 막 물건을 만듭니다. 그리고 물건을 만들어서 이 유통을 통해서 한 사람씩 직접 다니면서 아니면 모아서 이렇게 팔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런 사람들이 돈을 벌어서 좀 더 큰 가게를 내고 더 큰 가게를 내고 나중에는 작은 빌딩을 사고 소기업이 되고 이제 대기업이 되는 식으로 되고, 한 나라의 대기업이라면 국가를 넘어서는 초일류 기업이 되는 식으로 그 장사꾼 한 명이 나중에는 엄청난 초일류 기업의 대표가 될 수 있다라는 야망을 가지게 됩니다. 그러면 그런 생각 자체는 결국 그 상대방이 좋아 보이도록, 그 물건이 좋은 거와 아무 관계없이 좋아 보이도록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음식이라면 건강하고 아무 관계없이 실제는 썩은 고기가 있더라도 맛만 있으면 되도록 하면은 잘 팔리니까, 그 당시만 하면. 그런 식으로 우리가 장사를 하시는 분들, 기업 하시는 분들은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시작을 우리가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물론 당연히 정직한 기업들도 있고, 제가 누구를 비하하려는 게 아니라 자본주의 시스템이 어떻게 만들어졌냐의 스토리를 지금 배경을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이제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. 그래서 사람이 살 때 어떻게 하면 돈을 낼까를 연구를 하겠죠. 그 기업들은, 그 장사꾼들은 어떻게 하면 돈을 낼까를 할 때 좀 더 좋아 보이는 거를 더 비교를 해서 내가 더 좋은 걸 가지고 있다, 그럼 저 사람이 더 좋은 걸 가지고 싶다라는 서로 경쟁을 시키면 되겠다라는 잔머리를 굴립니다. 그렇게 해서 경쟁을 시키도록 계속 유도를 하는 거죠. 권투를 들자면은 한 사람과 한 사람이 권투를 했다. 그럼 한 사람이 더 이기면 다음 또 또 센 사람, 그 다음 또 센 사람. 축구라면은 더 잘한 팀, 또 더 잘한 팀에서 계속 경쟁을 부추기면 관중들이 계속 몰려서 사업에 굉장한 큰 돈의 흐름을 자기가 스스로 장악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하려면은 결과적으로는 사람끼리 경쟁을 시키고 사람끼리 구분을 시키고 합치지 않도록 하고 더 좋아 보이도록 하는 이 시스템을 계속 만들다 보면은 결국은 경제라는 개념을 만들어서 좀 더 소비가 좋은 것처럼 위장을 하는 거죠. 소비를 해야지 더 좋은 차를 살 수 있고 더 좋은 집을 살 수 있고 더 좋은 옷과 더 좋은 화장품과 이런 제품에 좀 더 우열을 더 일부러 만들어서 좀 더 더 좋은 게 있다고 조장을 해야지만이 우리가 돈을 내려고 하기 때문에, 그래서 내가 뭔가 더 좋은 거를 가지는 것이 마치 자기가 더 우월한 사람처럼 되도록 착각을 만드는 게 장사꾼들, 기업하는 사람들의 목표니까. 왜 그럴까요? 돈을 내야 되니까, 돈을 뺏어야 되니까. 훔쳐서 뺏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탁 지갑을 열어서 받아가도록, 스스로 돈을 내도록 하려면은 경쟁을 시키고 소비가 더 좋은 것처럼 풍조를 만드는 거죠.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? 지금은 이미 자본주의가 선진국에는 그런 현상이 만연하다 보니까 내가 차를 가지고 있는 게 마치 도, 좋은 것처럼 하지만은 그 돈은 어딜 갈까요? 다 자기가 쓴 돈은 그 기업으로 다 흘러가게 되겠죠. 이제는 지역이 아니라 국가가 아니라 그 기업으로 돈이 자동 흘러가기 때문에 옛날에는 팔십 대 이십의 그 부자와 가난함이 비율이 있었다면 지금 어떻습니까? 뭐 열 명과 팔억의 관계가 아닐까요? 이제는 뭐 구십 퍼센트, 십 퍼센트도 아니라 초일류 기업 한두 개가 전체를 그 돈을 다 뺏어가는, 그래서 부익부 빈익빈의 정도가 아니라 거의 한 사람이 돈을 다 쟁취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거죠. 그 아이디어는 어디서 나왔을까요? 그 장사꾼이 내가 이 사람 돈을 어떻게 빼돌릴까의 그 시스템을 만드는 그 현명한 머리가 결국 그 사람이 다 돈을 가져갈 수 있도록 기업을 만들어서 초일류 기업을 만들어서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데 우리는 어떻습니까? 그걸 당한다고 생각하나요? 아니죠. 어, 멋진 차를 산다, 멋진 옷을 산다, 으시댄다 라고 하지만 그 초일류 기업의 대표는 어떻게 생각할까요? 한쪽에 입꼬리를 씩 웃으면서 돈은 자기한테 돈이 다 가는, 너, 너네들은 내 싼 물건은 그냥 즐기라, 티비를 보면서 웃지는 않을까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우리 자본주의에서 멋진 차, 멋진 집, 그리고 멋진 옷, 여기 너무 현혹되어 있으시다면 좀 빅픽처를 보시라는 겁니다. 작은데 현혹해서 내가 더 잘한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 우월감을 더 뛰어넘는 그 초일류 기업가가 어떤 쓴 웃음을 짓고 있을지 한번 보시면서 소비를 조금씩 줄여보면 어떻겠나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